안녕하세요. 누리는교회 성도 여러분, 서희성 목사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들에게 풍족한 은혜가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42절 43절입니다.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아멘. 여러분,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있는 바나바와 바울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거를 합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나타나심의 때를 준비하였고, 이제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통하여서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의 길을 여셨고, 죽으셨지만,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시 살리시어서 부활의 승리를 만나게 하시고 누리게 하셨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증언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결론은 율법의 행위로는 결코 의롭다함을 받지 못하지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아서 우리의 행위와 상관없는 믿음으로 받는 구원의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졌다라고 사도 바울은 결론 짓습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복음에 대한 말씀을 전한 후에 오늘 본문에 보니 이제 그들이 나아갈새 사람들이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달라라고 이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는 사람들이 요구합니다. 그리고 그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릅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이 뭐라고 말하냐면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고 권합니다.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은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그 범위가 매우 넓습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것들을 우리는 은혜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사도 바울이 증거한 그 설교의 내용으로 이렇게 비추어 보면 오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고 말하는 이 은혜는 그저 우리의 삶에 일상적으로 주어지는 그런 은혜가 아니라 바로 사도 바울이 이야기했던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그 구원, 그러니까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아 이루어지지 아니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그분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그 은혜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행위로서의 구원이 아니라, 행위로서는 결코 이룰 수 없는 그 구원이 아니라 우리의 행위와 상관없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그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가운데 머물러 있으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것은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 때론 우리가 연약하여서 많은 죄들을 짓습니다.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를 짓습니다. 그런데 그런 순간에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우리가 온전히 회개하면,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지하면 용서함을 받고 정결해져서 끊임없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은혜의 표상입니다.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 그 예수님의 십자가, 그것만을 의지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첫 구원의 시작도 예수님의 은혜이고, 구원받은 우리들이 때로 넘어질 때에도 계속 그 자리에 무너져 있지 말고, 사단이 우리에게 주는 참소, 그 정죄함에 시달리지 말고 그때에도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향하여 나아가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물러야 합니다. 그 은혜는 우리의 힘으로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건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구원을 말하는 것이고, 또 하나의 은혜는 우리가 죄 가운데 넘어졌을 때 우리의 어떠함으로 말미암아 죄 용서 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지할 때 죄 용서함을 받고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전하게 회복되어지는 그 회복의 은혜, 죄 용서함의 은혜, 회개를 통한 온전함의 은혜를 누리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에게 주어진 이 구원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십자가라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주어졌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두 번째는 우리가 죄 가운데 넘어질 때에도 오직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완전한 용서를 받아 우리가 회개할 때 다시 새로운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전하게 일으켜진다는 사실을 믿는 그 은혜 가운데 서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자, 구원과 회개를 통한 회복과 또한 치유하심과 온전케 하심을 누리는 그 은혜 가운데 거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